안녕하세요. 솔양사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장을 한번 왔는데, 매장에서 이쁜 난초들이 좀 눈에 보여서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이 많아서 제가 계속 얘기는 못하고, 그냥 눈으로만 한번 우리 선생님들 눈욕이 많으시라고 제가 찍어보겠습니다. mm <laughs> 이런 거는 단엽인데 발전이 아주 잘 됐죠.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난초는 발전이 잘 돼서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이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좋죠. 전번에 네. 봤잖아, 그래서 샀잖아. 정매 5 0 얼마 주고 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쁘던 그때. 네. 이게 영동 산채에서부터 시작인데 여기서 이렇게 발전할 줄 누가 알아? 네? 발전은 잘 됐어요. 흐름도 좋아요. 얘는 무명등투고, 무명등투인데 아주 촉소도 많고, 어우러졌죠. 이런 애들은 전시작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전시작으로.

요거는 두 촉에, 두 촉에, 백십만 원이라고 합니다. 두 촉에 1 0만 원. 여기는 매장이라 조금 잡음이 많습니다. 매장이라 잡음이 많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만 이렇게 찍어서 보겠습니다. 얘는 무명, 무명인데 가격이 만만치 않네요. 오에 음. 사가지고 1 0에팔라했거자 어, <목소리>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